하루에 한 사람이 미세 플라스틱을 얼마나 먹을까요? 연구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성인은 하루에 약 5g에서 10g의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한다고 합니다. 이는 대략 신용카드 한 장 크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로를 통해 미세 플라스틱을 먹게 되는 걸까요?
첫째는 음식 중 해산물을 통해 많이 섭취한다고 합니다. 특히 조개류와 생선은 미세 플라스틱을 포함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수산물뿐만 아니라 일부 농산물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물과 같은 음료를 통해서 섭취합니다. 특히 생수병에 담긴 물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미세 플라스틱이 공기를 통해 호흡기와 함께 섭취될 수 있고 일부 가정용 화장품 및 세정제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포함되어 있어 피부를 통해 흡수될 수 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우리 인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요?
미세 플라스틱이 인체에 미치는 잠재적인 부작용에 대해서는 연구가 진행 중이며 여러 가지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첫째, 미세 플라스틱은 인체의 면역 반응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염증성 질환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일부 미세 플라스틱에는 유해 화학 물질이 결합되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호르몬의 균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 미세 플라스틱은 장내 미생물 군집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소화 및 면역 시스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의 섭취를 줄이기 위한 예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농약과 화학 비료의 사용을 줄인 유기농 농산물을 선택하면 미세 플라스틱 노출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해산물을 선택할 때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공급되는 신선한 해산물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수돗물을 필터링하거나 정수기에서 제공하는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미세 플라스틱의 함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음료를 마실 때는 플라스틱 용기보다는 유리나 스테인리스 스틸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을 피하고 재사용 가능한 가방이나 용기를 사용하고 화장품이나 세정제는 천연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의 발생을 줄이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는 플라스틱 등 쓰레기를 적절히 분리하고 재활용하여 환경에서 플라스틱이 분해되는 과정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해안 청소나 환경보호 활동을 통해 미세 플라스틱의 발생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세 플라스틱의 문제에 대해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정보를 공유하여 문제인식을 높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미세 플라스틱의 노출을 줄이고 보다 건강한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